육재흥. 오늘은 소울 서바이버 한번 해볼까? 아, 구독자분의 요청 중에 아, 소울 서바이버, 이건 이제 솔로 모드거든요. clue를 따서 보스를 잡는 게 아니라 이제 clue를 따면은 자신이 보스가 됩니다. 보스가 되더라도 능력은 쓸 수 없고요. 대신 다른 사람들이 다크사이트를 켰을 때 제 위치가 계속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제한된 공간 내에서 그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잡거나 아니면은 정해진 시간 동안 그 장소에서 버텨야 돼요. 그렇게 해서 열두 명 중에 단 한 명만 우승하는 그런 모드입니다. 가보시죠. 아, 진짜 오랜만이다. 제가 헌트 쇼다운 처음 시작했을 때 헌트 쇼다운을 잘 모를 때 이 모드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참고로 이 모드는 자신이 무장을 이제 챙겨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파밍해서 싸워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주는 권총이고요. 보다시피 엄청 쓰레기죠. 이 모드의 가장 큰 특징은 제가 만약에 이 필드 안에서 먹었던 아이템들을 가지고 우승을 하게 되면 거기 있는 아이템들을 다 저한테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싼 총을 먹었을 때 그냥 다 쟁여가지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모드를 안 했던 이유가 이제 지금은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서 솔트리오가 아니면은 안 되는 몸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한동안 안 했었는데 오랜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서를 먹으면 왼쪽에 보이시죠? 네모 칸에 네 개가 다 차면은 제가 보스가 되는 거예요. 이 모드의 가장 중요한 점은 최대한 빨리 동선을 잡고 단서를 먹어서 자신이 빨리 보스가 되어야 어, 경험치랑 돈이랑 많이 수급할 수 있습니다. 왼쪽 위에 보이시는 저 시간초 같은 게 이 판의 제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게 다 되기 전까지 단서 네 개를 먹어서 버티면 됩니다. 보통 소울 서바이버의 플레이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bounty 네 개를 다 먹은 다음에 보스방에서 버티면서 도망다니는 그런 플레이도 할 수 있고, 파밍 천천히 하면서 맨 마지막에 보스인 사람을 잡아서 자기가 일 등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이제 개인별 이제 플레이 스타일의 차이고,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빨리 보스가 된 다음에 교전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래야 실력이 많이 오르거든요. 소울 서바이버 하실 때는 이 맵 가운데로 쭉 달리시면서 단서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이런 소리 나는 것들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생각보다 의미가 없습니다. 어, 뭐야, 저거 빠따 아니야? 빠따도 나오네? 가져간다. <laughs> 안녕하세요. 붐. <laughs> 이런 식으로 함정도 떨어지고요. 아, 근데 이거는 새로운 시즌의 무기인데 나오네. 어, 짧은 더블 배럴. 그 다음에 이렇게 단서를 하나씩 먹을 때마다 이렇게 퍽도 줍니다. 이렇게. 이번엔 레버링을 받았네요. 그리고 어디 보자. 오케이, 로메로로 가자. 음, 어디에 싸우는 게 좋을까? 오케이, 이러면은 슬루트하우스로 갑시다. 매칭이 빨리 잡혔기 때문에 아마 사람이 꽤 있을 텐데 조용하네요, 아직은. 가끔 가다가 빈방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아, 참고로 여기 보시면 보급 있잖아요. 이 지도에 보급이 안 나옵니다. 대신 이제 배틀그라운드나 다른 게임처럼 이 보급에 가면은 엄청 좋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 엄청 비싼 무기거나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죄송해요. 제가 사기친 건 아닌데 진짜 원래 이렇게 안 뜨거든요. 원래 아부토맷이나 막 크라운킹이나 이런 무기가 있는데 이거 누가 먹고 간 게 아닌 이상 이게 좀 심하긴 하네요. 이거 어 잠깐만, 칼 든 김에 칼도 모션 한번 봐볼까? 오, 멋있는데. 쉥쉥쉥쉥쉥쉥쉥쉥. 얍. 최면 걸어서 죽여버리기. <laughs> 아, 재밌는데? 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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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닫아주고. 어어 잠깐만요. 어머, 이렇게 함부로 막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빠따다 이 자식아. <laughs> 나가. <laughs> 개꿀잼. 자, 이제 제가 보스가 된 거거든요. 이 빨간색 원 안에서 생존하면 됩니다. 아이템들 체크합시다. 건물 안에도 먹을 게 참 많거든요. 어, 리젠샷. 큰 거네. 꽂아놓자. 얘도 모션 있나? 어, 모션 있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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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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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맞죠? 여자 사운드. 아, 그리고 이 모드는 necromancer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절대 러브샷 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 친구들은 이 다크사이트를 키면은 제 위치가 그 능력 쓴 것처럼 계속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계속 바꿔줘야 돼요. 아니면 롱탄에 월뱅 당합니다. 와봐, 와봐 씨발아, 와, 와봐, 와, 와봐, 와봐 씨발아, 와, 와, 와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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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발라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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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침착한 친구네요. 어차피 일 대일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별로 긴장이 되거나 그렇진 않아요. 저는 워낙 일 대 다의 싸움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우, 손 좀 씻어라 이 자식. 손 지저분한 것 보소. 이거 들고 있는 척 연기해볼까요? 저, 저 친구는 크라그. 이러면은 제가 나간테인 줄 알고 안일하게 들어올 수도 있겠죠. 크라그로 바꿔주고. 어, 뭐야? 아, 너밖에 없었구나. 아, 뭐야, 이러면 끝났네요. 가끔 이렇게 인원이 없는 방도 나오더라고요. 아, 뭐야, 싱겁잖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첫 판이니까 약간 보여드리기 식으로 끝냈고, 이제 다음 판은 사람이 좀 많은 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점수판에는 이렇게 소울 서바이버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가보시면은 라스트 매치. 이렇게 한 명 있었네요. 이거 심지어 소울 서바이버는 엠엠알이 삼 성부터 오 성, 육 성까지 다 한꺼번에 잡히기 때문에 연습하기도 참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recruitment에서 이제 여기에 소울 서바이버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이거 클릭하시면 자신이 방금 전판에 탈출했던 그 헌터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 판에서 이겼기 때문에 퍽 점수도 주고, 그 다음에 그 판에서 가지고 있었던 퍽들, 뭐 아이템, 무기 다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이 처음 시작할 때 시작 무기를 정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권총이고요. 이거는 샷건인데 그 짧은 샷건들, 그 다음 이거는 칼, 이건 이제 근접 무기류거든요. 어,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거는 권총으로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은 원거리에서 마주쳤을 때 샷건이나 근접 무기는 사실 답이 없거든요. 그리고 캐릭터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좀 거적대기 이렇게 걸치고 있는 이런 것보다는 좀 깔쌈하게. 오우, <laughs> 이 친구 너무 진지하네요. 네, 이 정도로 가죠. Let's get it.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일반 매치와 다르게 소울 서바이버는 맵이 진짜 이상하게 줄어듭니다. 이런 모양을 보시면은 엄청 신기하죠? 그래서 단서 먹을 때 자신이 가려고 하는 땅이 안 잠기도록 동선 설계를 잘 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소울 서바이버는 좋은 점이, 굳이 지금 얘네들을 제가 잡지 않아도 제가 보스가 되면 저한테 무조건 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싸울 각을 상대방이 안 주면 무리해서 싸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다음 단서 먹으러 가면 됩니다. 이러고 이제 마을 네 개가 남았잖아요. 저는 이제 단서를 하나만 더 먹으면은 바로 이제 보스가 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저 네 개의 지역 중에서 어딜 가야 내가 가장 잘 싸울 수 있을까? 경험을 쌓고 싶은 장소는 어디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다음 동선을 밟으면 됩니다. 그 단서를 먹은 지역에서부터 자신의 제한 구역이 설정되거든요. 자, 제가 보스가 됐죠? 소울 서바이버의 장점은 여러 가지 무기들을 랜덤으로 쓸 수 있으니까 여러 총기를 다 연습해 볼 수 있다는 점. 아! 이렇게 죽게 되면 이제 이 친구로 이제 보스의 역할이 넘어가는 겁니다. 오케이, 이번 판도 제가 보스입니다. 오른쪽으로 돌고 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사운드. 위에 올라왔네요. 터치해서 싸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있으면 이 판자 틈 사이로 보면 되고, 하나 더 있다. 잠시. 십구 초 남았는데 너는 어떻게 할래? 이거 초, 시간초 다 되면 제가 이기는 거거든요? <laughs> 친구야, 딱콩!
<laughs> 아, 허무하게 이겼네 이건. 어쨌든 아, 크라운킹, 아, 개클스. 아, 그리고 참고로 소울 서바이버는 아이템을 그 자리에서 먹을 필요 없이 여러분들의 F키이실 텐데 이제 그 키를 누르면서 아이템을 가져가려는 순간 움직이더라도 아이템이 먹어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도 아이템이 먹어지죠? 사소한 팁입니다. 와, 놀래라. 끄! 와! 조질 뻔했다 이건. 와, 이건 앉아서 쏘는 무빙 안 했으면 죽었네요 제가. 들어왔다. 나가죠. 저 친구가 샷건일지 라이플일지 모르기 때문에 샷건이었네요. 호호! 지지! 그 잘 먹고 갑니다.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이 뭐야 이게. 어 뭐야, 소음기 권총도 나오네? 이거 써야지. 이벤트 패스가 해금되어 있지 않아도 소울 서바이버에서는 모든 아이템들이 다 해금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서 찾아서 쓰시면 되겠네요. 아, 이제 좀 옳게 된 보급이 나왔네. 이렇게 보급에서 이렇게 비싼 아이템들이 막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템 위치 바꾸는 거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신이 바꾸고자 하는 무기를 먼저 들고 바꾸고 싶은 키를 누르면 돼요. 꾹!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일 번인 이 칼을 육 번으로 옮기고 싶다면은 일 번을 누른 상태에서 육 번을 꾹 누르면 이렇게 위치가 바뀌죠. 다시 원위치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건물 안쪽이네요. 라이플이기 때문에 건물 안으로 무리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 자, 마침 나왔네요. 저렇게 남이 먹으면 다크사이트를 켰을 때 저렇게 상대 위치가 보입니다. 저 위치를 보면서 싸우면 돼요. 유리한 점은 계속 월뱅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어디에 있을지 예측이 되니까. 그래서 상대방도 계속 움직여주는 모습이죠. 위치가 계속 바뀌는 거 보니까. 제 뒤에서도 발소리. 이쪽 집이네요. 밖에서도 누구 하나 뛰는 것 같은데?
한 대. 양각이다. 마틴이었어. 한 대. 한 대. 다운. 보자. 롱탄 가져가지고 장전. 아직 거기 이 층 그대로 있죠? 자기 함정 자기가 밟았네요. 당황했나 본데? 잘가. <laughs> 이제 이러면 제가 다시 보스를 뺏었죠? 이번엔 제가 또 살아남으면 되는 겁니다. 뭐야 뭐야 어퍼컷 뭐야? 나이스! 어우, 무서운데? 친구는 저런 마음이 급해지죠? 너 총 뭐야? 으! 한 대. 다운! <laughs> 안대리 안대리. 이런 무장을 어떻게 날 이기겠어. <laughs> 지지! 음, 빠우! Thank you. 우후. 이렇게 해서 이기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짜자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캐릭터가 이제 총 네 개가 이렇게 소울 서바이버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캐릭터들은 나중에 제가 또 한번 한꺼번에 고용을 해서 솔트리오 하는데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 서바이버로 생존했던 캐릭터들은 총 네 명까지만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상부터는 첫 번째 있는 캐릭터부터 차례대로 사라지게 되니까 네 명이 충전이 된다면은 네 명을 이제 다 쓰시고 다시 또 소울 서바이버 해서 헌터들 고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헌트 쇼다운 솔로 모드 소울 서바이버를 해봤는데요. 다음 소울 서바이버 영상엔 설명보단 교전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